안녕하세요. 마음공부 시간입니다. 많은 분들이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권도갑 교무님의 책을 허락받아서 읽고 있는데 많은 분들이 그래도 관심을 가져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읽고 너무나 작년에 만났던 어떤 마음 공부가 저는 굉장히 감사하고 좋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읽기 시작했습니다. 당신은 나의 거울입니다 라는 책이고요. 권도갑 교무님이 지으셨습니다. 오늘은요, 나를 괴롭히는 사람은 없다 중에서 챕터 상대는 나를 비춰주는 거울이다 부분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남편이 나와 상의도 없이 어떤 결정을 내렸다면 그런 남편에 대해 어떤 판단이 들까요? 권위적이다, 이기적이다 라는 생각이 일어나겠지요. 정리해보면 남편이 나와 상의 없이 어떤 일을 했다는 것이 현실에서 일어난 사건입니다. 이 사건에 대해 내가 권위적이다, 이기적이다 판단하고 현실을 거부하니까 화가 난 것입니다. 만약 아무런 판단을 하지 않고 받아들인다면 어떻게 될까요? 남편을 깊이 신뢰하고 있어서 무얼 해도 믿고 있었다면 나와 의논하지 않아도 괜찮았을 것입니다. 믿을 수가 없다는 것도 남편의 행동에 대한 나의 판단입니다. 그의 행동에 대해 내가 믿을 수 없다고 하니까 죽고 싶은 지경까지 가는 것입니다. 우리 주변에서 일어나는 모든 사건은 영화처럼 그냥 일어납니다. 예를 들어 차를 타고 가는데 앞에 어떤 차가 갑자기 끼어들면 화가 버럭 납니다. 운전을 왜 그렇게 하느냐는 욕이 막 나오죠. 그런데 내가 앞차에 끼어들거나 다른 사람이 끼어드는 걸 볼 때는 어떻습니까? 야, 운전 잘하네. 이렇게 이야기할 수도 있죠. 똑같은 사건인데 화가 나기도 하고 안 나기도 합니다. 만약 아이들이 싸우고 있다면 우리는 호기심으로 구경을 하지요. 그런데 가까이 가서 보니 내 아이였습니다. 그때는 갑자기 마음이 불편해집니다. 그런데 더 가까이서 보니 모르는 이였습니다. 싸움을 하고 있다는 사실은 변함이 없어요. 다만 그 아이들이 나와 어떤 관계가 있느냐에 따라 구경거리가 될 수도 있고 걱정거리가 될 수도 있는 겁니다. 한순간 마음먹기에 따라 달라지는 것이지요.
일상에서 생기는 예를 하나 더 들어볼까요? 어떤 사람이 나를 비난해요. 그럼 화가 나겠죠? 그런데 알고 보니 내가 아니라 내 뒤에 어떤 사람을 비난하고 있었어요. 그럼 화가 안 나겠죠. 그 사람이 비난하고 욕했다는 사실은 변함이 없습니다. 실제로 그 사람이 나한테 욕을 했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나한테 욕할 리가 없어. 뒤에 있는 사람에게 했을 거야 하고 생각한다면 화가 나지 않겠지요. 여기에서 잘 살펴보아야 합니다. 그 순간 화가 난 것은 순수하게 내 문제라는 겁니다. 그가 나한테 했든 뒷사람한테 했든 비난했다는 사실 자체가 나를 고통스럽게 만드는 게 아닙니다. 내가 속상한 이유는 일어난 사건 자체가 아니라 그에 대한 나의 생각과 판단, 그리고 해석 때문입니다. 나를 괴롭힌다고 생각했던 상대는 오히려 나를 깨어나게 하는 고마운 역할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앞에서 남편에게 화가 났던 부인 역시 남편을 믿을 수 없다는 자신의 생각 때문에 화가 난 겁니다. 나와 상의하지 않고 어떤 결정을 했더라도 남편을 믿고 있었다면 화가 나지 않겠지요? 속상한 것은 일어난 일과는 아무 상관없습니다. 일어난 사건에 대한 나의 판단과 해석에 어두울 때 화가 나며 나하고 상관없을 때는 아무렇지도 않습니다. 그 누구도 나를 괴롭힐 수 없으며 문제는 자기 자신에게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나의 인생을 변화시키는 너무도 중요한 자각입니다. 이제 앞에서 상대를 판단, 분별하며 썼던 내용을 그대로 자신한테 적용해 볼까요? 깨어남의 창에 화나고 속상한 것은 내가 남편을 권위적이라고 판단하며 현실을 거부했기 때문이다. 내가 더 권위적이다. 이렇게 써봅니다. 남편이 이기적이다 라고 썼다면 내가 더 이기적이다 라고 쓰는 겁니다. 자신을 들여다보면 정확하게 맞아떨어집니다. 만일 내가 어떤 사람의 행위 때문에 화가 났을 때 그 사람이 무책임하다고 판단했다면 그걸 통해 내가 더 무책임한 마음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상대에 대한 나의 판단은 마치 내 마음을 비추는 투명한 거울과 같습니다. 이상의 내용에서 어떤 부분은 이해가 되지만 끝까지 수용할 수 없는 부분이 있을 것입니다. 그럼 그곳에 별표를 하나 해놓으세요. 그 부분을 계속 성찰하면 어느 날 반드시 해결하게 될 것입니다. 아직까지 수용할 수 없는 부분이 있다면 거기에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는 지금껏 자기를 살피는 일에 무관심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지금 별표를 한 내용을 가지고 가까운 자녀나 배우자한테 물어보세요. 아마 그들은 정확히 당신이 그렇다고 증언할 것입니다. 다른 사람은 이미 보고 있지만 본인은 까마득히 모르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기를 보려고 하지 않기 때문이지요.